그렇게 하다 보니까 거기에 어떻게 기도하면 이 모든 것이 응답이 되는지 전부 다 가이드라인이 있더라고요. 예수님 그렇게 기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 기도가 얼마나 큰 능력인가. 주님의 가르쳐 준 대로 기도하고 주님이 가르쳐 준 대로 전도하다 보면은 정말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날마다 보고 있어요. 저희 홀리네이션스에서는 어떤 규칙이 있냐? 예수님의 원칙대로만 한 거예요. 예수님은 지나가다가 긍휼을 베푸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래서 우리도 그러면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예수님의 방법대로 이들을 다 한번 해보자 했을 때 읽은 말씀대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근데 뭐가 우리가 잘 안 되냐 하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어떻게 이거를 구해야만 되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생각을 하면서 욥기 23장 12절, 그 말씀이 제 인생의 가장 좌표였어요. 오늘 내가 어떠한 스케줄이 있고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 정한 음식보다 이거를 띄지 않고 읽도록 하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거기에 어떻게 기도하면 이 모든 것이 응답이 되는지 전부 다 가이드라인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감사 기도를 누구에게서 배웠냐면 예수님이 하시는 그 기도를 보면서 죽은 나사로를 살릴 때 11장 41절 42절 요한복음을 보면 주님은 먼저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은 아버지여 내 말을 항상 듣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예수님 그렇게 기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 기도가 얼마나 큰 능력인가. 주님의 가르쳐 준 대로 기도하고 주님이 가르쳐 준 대로 전도하다 보면은 정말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날마다 보고 있어요. 20년 동안 주님이 행하신 일을 날마다 보는 즐거움으로 20년이 어떻게 갔는지도 모르고 힘든 것도 없고 날마다 주님이 하시는 거를 보면서 주님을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제가 받은 특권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천사들의 행진을 날마다 보는 그 기쁨인 거예요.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는 건 거예요. 이 홀리네이션스라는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정말 여러 동역자가 필요하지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필요하면 누구한테 기도하면 되죠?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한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거를 보면 너무너무 즐거운 거예요. 아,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이 하실 수가 있지? 하면서 그거를 날마다 보는데, 근데 그거를 잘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약속을 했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성경에 뭐라고 약속을 했나? 성경에 어떻게 약속을 했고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했냐? 그건 거예요. 에베소서 3장 6절에 보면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은혜를 베푼 이유는 뭐냐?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 체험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고 보니까 20년 동안 한 번도 하나님은 우리를 실망시킨 적이 없으시고, 근데 왜 사람들은 그거를 누리지 못할까요? 내 말을 항상 들으시는 것을 내가 알았나이다. 예수님 그렇게 말하는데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과연 이게 될까? 이게 진짜 될까? 그렇게 하죠. 왜 그럴까요? 믿음의 분량대로 매일 훈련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시편 146편의 3절 4절에 보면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딱 한 분, 정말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전하게 하시는 그분만 믿으면 되는 거예요. 성경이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것이 됐을 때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런데 성경을 대충 조금 읽고 그리고 끝나면은 그게 내 마음판에 새겨 있질 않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제1순위로 정한 음식보다 더 귀히 여기면서 말씀을 날마다 따라가면서 그렇게 기도하면은 날마다 많은 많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다른 사람들도 또 같이 이 일을 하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사람의 삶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걸 보는 건 너무 기뻐요. 어느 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서 천국에 가면은 우리가 모르는 많은 열매가 있으면 그때는 얼마나 기쁘고 감사할까. 계속 전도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